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 유상증자 결정과 관련해서 정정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유상증자 결정은 도대체 몇십 번 그 이번에 정정을 하는 겁니까? 아, 참 안타깝게 그지없는데, 음, 우리가 이 유상증자가 성공을 해서 어, 자금이 수혈되어야 이엔플러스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속된 말로 이제 연명을 해 나갈 수가 있는데, 자, 그게 또 브레이크가 좀 걸렸어요. 또 연기가 된 거죠. 구월 달로 이제 연기가 된 거잖아요, 여러분. 구월 달로 연기가 됐어요. 구월 이십오일이죠. 칠월 이십오일에서 두 건이지 않습니까? 두 건. 관련된 건 이제 두 건인데, 또 다시 연기되는 건의 재료가 나와서 좀 안타깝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아, 변화된 상황하고요. 지금 현재 분위기, 네, 요거를 제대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 이제 반기 보고서도 이제 나올 시점이 됐잖아요. 그죠? 실적 발표도 나올 시점이 됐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영업손실, 자원 총계, 그리고 지금 현재 현금, 아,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좀 봐야지 이엔플러스가 소생할 수 있는지 여부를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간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개선 기간은 물론 받았지만 개선 기간을 부여받다고 해서 문제 해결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께 승부를 걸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거는 네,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혁신적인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엔플러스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려운 상황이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엔플러스가 물론 거래 정지 중이지만 아주 그 중요한 재료들이 중간중간 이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요 부분들의 재료, 그리고 보다 자세한 거, 네, 요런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엔플러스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릴게요. 네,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러면 좀 살펴보면은요, 어, 두 건이잖아요. 천팔백이십만 주에 대한 부분, 그죠? 그리고 요거는 천오백구십삼만 주에 대한 부분, 그죠? 그러니까 요게 백오억짜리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이 백이십억짜리예요. 그러니까 토탈 한 이백이십억, 그죠? 이백이십억입니다.
어, 이백이십억인데 이 자금이 들어오면 진짜 숨통이 트이는 거죠. 숨통이 트이는 겁니다. 네, 아직까지 이 자금이 계속 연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예요. 어, 일단 그 유상증자 납입하는 그 주체, 네, 그걸 바꾼 건 아니에요. 네, 역시 똑같습니다. 예전이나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뉴버드 일 호, 그죠? 여기도 주체가 보면은 뉴버드 일 호 다 똑같은 주체입니다. 일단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구월 이십오일이면은 지금으로부터 또 두 달 뒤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꾸 연기를 해나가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사실 그 신주 발행가 자체가 육백오십구 원이라는 점이에요. 네, 지금 뭐 정지되기 전 주가가 오백십일 원인데 이거를 할인이, 할인이 아니라 할증을 붙여서 육백오십구 원에 발행을 하면은 사실 제삼자가 과연 이 대금을 납입할 수 있는가, 그런 의문을 안 가질 수 없어요. 그죠? 네, 이게 지금 액면가가 오백 원짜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백 원 밑으로도 발행가를 이제 조정하기도 어려운 거고, 육백 원대 가지고는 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런 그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데 계속 이걸 고집하면서 하여튼 연기만 하고 있어서 좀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이제 대개 그 칠말 팔초에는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죠. 실적 발표 이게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이 반기 보고서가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반기 보고서에는 또 감사 의견이 또 곁따라 나오기는 해요. 근데 이게 뭐 사실 검토 의견이기 때문에 온기, 그러니까 금년 한 해 통틀어서 나오는 온기 보고서의 감사 의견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반기 보고서에서 안 좋은 건의 재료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것 때문에 이엔플러스가 어떤 불이익을 당할 수는 없어요. 물론 온기, 온기의 보고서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단 반기면은 어느 정도 이제 실적이라든가 여러 상황에 윤곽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반기 보고서를 지금 현재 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아, 그리고 지금은요, 우리가 중요한 건 일단 자금이 있어야 뭐 채무도 상환하고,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자금이 없어가지고서는 사실 운영이 좀 어렵잖아요. 회사 자체를. 근데 지금 현재 보면 지난 일 분기 기준으로 유동자산이 한 백이십사억, 그리고 유동부채가 삼백육십삼억으로 유동부채가 훨씬 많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중간중간 돈이 좀 들어온 게 있었어요. 그죠? 자금이 좀 유입된 게 있었습니다. 그거 유입된 것이 어떻게 이 수치를 반기보고서에서 이제 변화하는지 이 부분들은 물론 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일 분기 기준으로 볼 때는 유동금융자산이 이십오억 정도만 있고 현금성 자산은 오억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도합해서 한 삼십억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거 가지고 사실 회사 운영이 굉장히 힘들죠. 뭐 사실 일 년에 들어가는 판관비가 이백억 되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백삼십오억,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백사십구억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자-, 대금이 들어와야만이 사실 이엔플러스 숨통을 트일 수 있는 겁니다. 아니면 다른 큰 계약건이 터져서 돈이 들어오든가 그렇게 돼야죠. 아직까지는 그런 소식이 추가적으로 들리는 건 없어요. 예전에 뭐 몇 개 이제 돈 들어오는 거 좀 있었죠. 뭐 그거 정도 빼고는 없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반기 보고서가 물론 나오지만, 아, 이 건으로 해서 형식, 형식적으로 뭐 불이익을 당하는 건 없을 거예요. 뭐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러면 영업 손실이 계속 지속되는 문제는 어떻게 되느냐? 코스닥 기업이 아니라 이엔플러스는 유가증권 시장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 영업 손실을 계속 본다 하더라도 그걸로 해서 불이익을 당하지는 않아요. 그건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제 자본금 대비해 가지고 자본 총계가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잠식된다든가 그러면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 잘 아시다시피 지난 일 분기에는 자본 총계는 좀 늘렸죠. 칠십오억에서 이백오십오로 늘려놔가지고 요거는 좀 괜찮습니다. 요거는 좀 재무적으로는 좀 나아졌어요. 네. 근데 실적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참 어렵죠. 네. 그겁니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그 어떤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현금이 고갈이 되면 이게 뭐 그 계속 들어오는 그 부채, 상환, 어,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게 되죠, 여러분. 그죠? 유동성 문제가 되면은 그렇게 될 경우는 이제 뭐 사실 생각하기는 싫지만 부도 같은 경우도 날 수가 있는 거죠. 그거는 상폐 사유가 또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중요한 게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든지 현금을 유입을 시켜야 됩니다. 지금 특단의 대책이 이엔플러스가 이 건과 관련해서 있어야 돼요. 재무적인 부분은 좀 나아졌지만 아, 중요한 건 머니입니다. 머니. 머니가 있어야 돼요. 이 부분을 일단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는 여하튼 재료가 들어오거나 뭐 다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고 어떤 판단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엔플러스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이 무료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엔플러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 케어를 할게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 체크를 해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지금 거래를 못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문자 많이 주시고요. 저도 작은 도움이나마 지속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이거는 한번 큰 수익 한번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아이티 섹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에이아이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천억에서 이천오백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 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일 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삼 개월이에요. 이게 일, 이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부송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음, 사실 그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음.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아이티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아이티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아이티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일, 이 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아, S기업에서 팔, 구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